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황 선생님, 그 다름이 아니고 그 황 선생님은 군산에서 나고 태어나셨는데 그 군산은 예로부터 좀 일제 강점기 때 해가지고 한많은 역사로 유명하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군산은 평야지대이기 때문에 일본의 수탈이 가장 심했던 곳입니다. 오늘 그 얘기를 이제 부탁하셨길래 참 마음이 좀 설레고 내가 태어나고 자란 곳인데 참 저도 가슴이 지금 팔딱팔딱 뛰고 있어요, 사실은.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군산이 어떤 곳인가 한번 지리적 배경이나 역사부터 한번 잠깐 개요를 설명을 하고 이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산은 어디에 있죠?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의 이제 저기 조선시대 때는 그냥 전라도였어요. 근데 이제 남북으로 이제 갈라지면서 전라북도 내에 에, 저 금강 제 하구에 있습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금강의 사이로 이제 충남과 저기 전북이 이제 이렇게 경계를 이루고 있죠. 그래서 이 이야기는 그냥 충남을 떼어놓고 또 그 얘기할 수가 없어요. 같이 섞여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군산을 좀 설명드릴 것 같으면은 인구는 한 삼십만 정도 되는데 그 항구 도시죠. 그다음에 이제 북쪽으로는 그 어청도가 있습니다. 어청도. 어청, 네, 어청도는 어디냐면 충남 보령 그 대천 해수욕장 아시죠?
의청도요? 아, 예, 예, 그쵸.
예, 예. 거기 위도 거의 비슷해요.
아, 그 위가 분양이고 그 밑에가 이제 군산이고 그런 거네요.
예, 예. 이제 어청도 그 바다 쪽으로는 어청도까지가 저기 군산시로 들어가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누가 봐도 참 이상한 일이죠. 그래, 그럼 어떻게 되냐면 천구백육십 년대에 김종필 그 국무총리가 그 힘을 이용해서 예, 금싸라기 땅 충남 현재 금산으로 돼 있는데 그게 전북 땅이었어요. 그걸 빼앗아가고 그다음에 어청도를 이제 미안하니까 준 거예요.
네. 아, 그렇게 행정을.
음. 그 내막을 모르는 그 충청도 사람들이 저기 우리 아, 어? 앞바다에 있는 저기 섬이 어떻게 해서 전라북도 땅이냐고 불만소리들을 많이 하고 있죠.
네, 그렇군요.
그런데 지금 앞으로는 그 바다가 또 중요한 음, 세상이 되니까 그 좋은 자원이 또 될 거예요. 어청도가.
네.
상당히 큰 섬입니다. 그게. 자, 그 남쪽으로는 또 저 부안 그 연연 그 섬 하나가 있는데 새만금 방조제가 그 앞에까지 가 있기 때문에 그 새만금 그 땅이 전부 다 그 지역별로 따지면 삼분의 이가 군산 땅입니다. 그게.
아, 그 유명한 새만금이 군산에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말들이 많고 저 시끄러웠는데 이것을 그렇게 하지 말고 막 이제 부안, 김제, 군산이 그 새만금 땅을 서로 나눠 가지려고 서로 티격태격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것을 하나의 행정구역을 만들자 해서 아리올시로 이렇게 예상이, 예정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예, 예. 그 새만금 방조제는 에, 세계에서 최장 그 방조제라고 합니다. 이십삼 킬로미터.
네.
그래서 이제 거기는 관광객들이 이제 많이 몰려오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앞에 있는 섬은 또 뭐냐면 그 신시도까지 그 새만금 방조제가 지나가니까 그 앞에 있는 선유도, 그 다음에 그 야미도 이런 그 섬을 이제 고군산 제도라고 그래요.
아, 거기 관광지로 유명하죠?
예, 예. 그럼 왜 고군산이냐? 옛날에 그 땅이 그 군산이었어요. 무리, 한문으로 무리군자에다가 묘산자 써가지고 그 거기가 군산인데 지금 이제 현재 시내가 군산이 되다 보니까 그 새만금 거기 기착지인 중심지인 그 신시도, 무녀도, 선유도 이런 것이 말하자면 예, 옛날 고자를 써서 고군산이 된 겁니다, 이게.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그 지금 현재 있는 군산은 이제 역, 뭐야, 인구가 한 삼십만 정도 되는데 그, 그렇게 큰 도시 아닙니다. 옛날에는 옥구군과 군산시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었어요. 이제 그 통합을 해가지고 그냥 군산시로 명칭을 했는데 그런 거 보면은 옥구군 사람들이 마음이 착했는지 양보를 많이 했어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자기 고장, 고향 이름 버리는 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게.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군옥시로 해야 이렇게 맞는데, 대기들 이렇게 하는데, 예, 군산으로 이렇게 양보를 하고, 옥구라는 이름은 이제 사라져 버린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옥곡은 나포면 예, 출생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이 지리를 잘 알고 있죠. 옛날에 새만금자 방조제가 어, 만들어져 갖고 그 이제 큰 호수가 생겼죠. 금, 금강호 호수가 생겼는데, 그, 그 망해산이라고 있어요. 그 나포면에. 그, 그것은 뭐냐면 왜구들이 침략해 오면은 봉화대 역할을 했던 지역이죠.
네. 네.
저는 이제 망해산에 자주 올라가서 이렇게 바라다 보면은 시 돛담배가 줄져서 고기를 잡는 그런 모습들은 한 폭의 그림과 같이 아름다웠었습니다.
아, 보고 싶네요, 그거.
예, 예. 지금 이제 지금은 볼 수 없죠. 지금 볼고 이제 청동오리 <laughs> 이런 저기 철새들이 와서 그 새만금 방조제는 물고기를 뭐 몽땅 잡아 먹습니다. <laughs> 네, 물고기들이 참 안 듣기는 해요. 근데 청동어들이 거기서 사랑을 많이 하고 다 짝들이 있더라고. <laughs> 음, 예, 거기 철새 조망대도 있고 그러, 있고요.
그 자연의 섭리인 거 아니겠어요?
거기 충남 쪽에 신성리 갈대밭도 있습니다. 세계 뭐 우리나라에서 사 대 갈대밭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십시오. 거기 영화 뭐 공동 제이에스 구역 촬영도 하고, 예, 이 가을에는 좀 이 서기는 갈잎 사이로 햇살에 비치는 아주 그 운치가 있는 곳입니다.
아, 그래요?
또 초여름에는 이 푸른 그 갈대밭이 아주 장관을 이루는데 이 바람결에 따라서 이렇게 출렁이는 이런 갈잎들이 갈대숲이 아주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네.
아베크 족속도 많이 찾아오고 어, 관광명소로도 아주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그 동백교가 또 이게 서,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네.
이제 군산에서 이제 가장 끄트머리에 있는 그 해망동, 음, 해망동 이제 바람바람이 센데 여름에는 시원하고 좋지요. 그 해망동과 그 장항 제련소 그쪽으로 이 동백교가 다, 음, 건설이 돼 있어요. 음, 아주 그 왕래가 그 순조롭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국회의원 선거 때마다 이, 이 다리를 내가 놓아주겠나라고 <laughs> 이렇게 뻥을 많이 치던 그 곳이에요.
아, 그래요?
음. 그리고 일제시대 때는 거기 이제 뜬 다리라고 해가지고 이 조수 간만에 차가 있, 심하니까 그, 그 부두 그, 그 다리가 이게 물이 들어오면 뜨고 이게 물이 빠지면 좀 내려가서 이게 배가 접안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고, 그 제보선창 이런 것들도 상당히 유명합니다.
네.
자, 그러면 군산의 이제 이 역사를 한번 이렇게 살펴볼 것 같으면은, 에, 저기 진포 얘기 들어봤죠? 이게 최무선의 진포 대첩이라고.
아, 그쵸. 최무선 장군 유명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 앞전에 또 얘기할 게 뭐냐면, 그 신라하고 저기 당나라하고 연합해서 나당 연합군이 백제를 멸하기 위해서 그, 그 강 어귀로 이렇게 들어왔단 말입니다.
네.
들어왔는데 그 당시에는 군산 시내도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바닷물이 담겨 있고, 지금 현재 군산시 나운동에 그 큰 빌딩, 동아 이륙, 이륙 빌딩을 저기 지을 때 그 밑에 지하를 파니까 돛담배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게 항구였다. 그래서 그 지명도 보면은 나운이라는 것이 그런 이제 부두 역할을 했던 그런 곳으로 이렇게 짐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오성산이라는 곳에 이제 이제 소정방이 지리를 정탐하기 위해서 올라갔는데, 거기에 그 다섯 노인이 이게 바둑을 두고 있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리를 이제 알려달라 하니까 거부를 하니까 이 사람들 다 죽여버렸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거기 가면 예, 묘, 묘가 꼭대기 위에 묘가 다섯 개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런 전설이 있고, 그다음에 소정방이 이제 그 배, 배 타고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토사가 이제 별로 이, 밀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배가 저 부여까지 올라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부여 이제 백마강 앞에 이제 다다라갖고 이제 부여를 점령하고 의자왕을 이제 사로잡아서 이제 그 당나라로 이제 포로를 끌고 가는 거죠.
네.
그때 강 연안의 모든 백성들이 나와서 이제 통곡을 했답니다.
아.
그러면 그 당시에 충청도와 전라도가 있었겠어요?
그쵸. 그때는 이제 삼국시대니까요.
음, 아니 그런 게 아니고 그 한 지역 사람이 다 있는 얘기죠.
아.
그 강을 따라서 옛날에는 교통이 이제 발달돼 있는 거예요.
<laughs>
지금으로 따지면 고속도로예요. 이게 강이.
네.
예. 그래서 저기 금강 그 나포면에 보면은 불지사라는 절이 있는데 그 절에 가니까 그 이야기를 쓰는 그 작가가 있더라고. 근데 그 대화를 해봤는데 그 작가가 에, 그 소정방이 저기 의정을 끌고 가는데 강 연안의 백성들이 그 통곡하는 장면, 에, 그런 장면들을 쓰고 있다고 하더라고.
네.
음. 그런 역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진포대첩 뭐냐면 최무선의 진포대첩은 이 왜구들이 이 오백 척의 배를 끌고 와서 이 곡창지대니까 여기서 이제 약탈을 시작해서 정박해 있는데 그 화포를 쏴서 배를 다 물리친 겁니다. 지금 그 화포를 쏘면은 지금처럼 이게 포탄이 탕 터져갖고 배가 이렇게 어?
예.
뭐 불, 불바다를 만드는 게 아니고
네.
이 화포를 이제 화약을 통해서 이제 그 발사체를 쏘면 발사체가 배에 떨어지면은 엄청난 그, 그 위에서 내려 꽂는 그 없는 그런 배 밑창까지 뚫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리 물리 에너지네요. 그게 완전히.
예, 예, 그렇죠. 가지고 이제 배 밑창까지 뚫어지니까 배가 파손이 되고 이제 배에서 이제 물이 솟아올라면서 이제 배가 침몰하는 음, 그런 형태입니다.
네. 그렇죠.
이게 뭐 이순신 장군 때도 뭐 거의 그랬다고 그래요.
네.
뭐 실제 드라마에서는 뭐, 뭐 화약탄이 터지고 그렇게 되는데 사실 그렇지 않다, 않았다고 그럽니다. 이게 다 목선이니까 그게 이제 가능했던 거죠.
네.
그래가지고 이 왜구들이 이제 육지로 상륙해서 도망가가지고 계속 쫓겨가지고 이제 어디까지 들어갔냐면은 남원의 그 황산이라는 곳까지 갔어요. 그 황산 대첩이라고 그럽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성계 그 당시 장군이 그 유명한 그 왜구의 그 대장 아지발도를 갖다가 저기 투구를 벗겨서 쏴버리고 그 다음에 그 화살로 이제 사살하는 장면이 나와고 왜구가 그냥 토벌이 됐습니다.
이런 그 진포대첩이 유명한데, 이, 이 군산이라는 이름을 이제, 이제 일제 강점기 시대 때 이제 가장 적나라하게 잘 묘사되어 있는 그 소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탁류입니다.
네.
채만식 선생님의 탁류인데, 이 탁류는 글자 그대로 탁하다, 흙탕물, 이걸 연상하는데, 그 흙탕물이라는 것은 단순한 그 자연 그 토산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이야기 소설책 이야기 첫머리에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게 강경부터 장돌뱅이 시끌벅적한 소리부터 시작한다.
네.
그래서 그 초봉이의 그 여인 수난사를 그린 소설인데, 음, 거기 이제 유선, 음모, 뭐 살인 이런 뭐 얽히고 설킨 모든 한까지 다 장돌뱅이 소리와 합쳐서 한이고 무엇이고 간에 흙탕물과 함께 실려서 금강을 타고 쭉 내려오다가 강이 닿은 곳에다가 어귀에다가 쏟아버렸다.
네.
다 토해버렸다. 그래서 언덕배기가 하나 솟아올랐으니 그곳이 군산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태평천하라는 그 단편 소설도 유명한데, 태평천하라는 단편 소설은 그 지주집 아들이 독립운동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본 경찰과 헌병대들이 지켜주고 이만큼 우리를 잘 살게 해줬는데 이 너놈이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 줄 아느냐, 이 태평 시대에. 그래서 이제 몽둥이로 이제 아들을 쥐어 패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런 것들이 오늘날에 저기 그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네.
그, 그래서 저 채만식 선생님을 그 리얼리즘 작가라고 해야 하는데 사실주의 작가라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이 그 일본 그 당시에 좀 배운 인텔리 지식인들은 이 일본 문체로 많이 쓰고 그랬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그 한국의 저기 특히 전라도 이게 군산 그 방언 사투리 이런 것을 적나라하게 이제 묘사를 잘해서 구사를 하고 있고, 순수한 조선식 이 문, 문체를 또 통해서 하는 것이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채만식 기념관이 있으니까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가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일제시대 때 군산의 이야기를 하게 되겠네요.
아, 그러면 이제 이, 이건 이제 소개에 불과하고, 이제 그, 그 일제 강점기 시대를 가장 또 잘 묘사한 책이 뭐가 있냐면 조정래의 아리랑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조정래 아리랑부터 시작해서 미군 강점기까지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은 좀 이렇게 서두로 이게 이렇게 인사하는 것으로 일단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일제시대 때의 군산의 모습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